슬슬 질리는걸. 도망치는 거야? <laughs> 그럴 거면 진작에 달아났어야지.
가자, 그란.
하늘의 뜻을 실현해야 할 때.
먼저 갑니다. 네 생각이 그렇다면 따라줄게.
뜻
분명 이럴 때 필요한 건 나 해방되리라.
이게 나의 길이다.
해방되리라. 클라우드 큐어!
지나가게 두지 않아.
에이, 도망가면 재미없지. 샤이닝 드로우!
전심전력으로 간다.
뭔가 재밌는 게 손에 잡히는걸?
그럼 내게 맡길게.
맞아라!
라일랩스!
그 누구도 나의 힘을 흉내조차 낼 수 없을. 나 해방되리라.
어?
샤이닝 드로우! 히야!
버텨다오, 그란.
믿음의 성벽으로.
버텨다오, 그란. 버텨다오, 그란. 지금이야, 그란.
클라우드 큐어!
허튼 수작은 거기까지다.
에이, 도망가면 재미없지. 샤이닝 드로우! 리라, 등을 보여도 괜찮겠어?
귀 기울여라.
라일랩스!
그 누구도 나의 힘을 흉내조차 낼 수 없을.
시작하겠습니다.
나 해방되리라. 한놈 팔면 끝장이야. 샤이닝 드로우! 클라우드 큐어! 분명 이럴 때 필요한 건 뭔가 재밌는 게 손에 잡히는걸?
차야!
야!
차야!
맞아라!
라일랩스!
클라우드 큐어! 나 해방되리라.
이게 나의 길이다. 차야!
클라우드 큐어!
어?
내게 맡길게.
한눈 팔면 끝장이야! 허점 투성이잖아!
쓰러질 것 같아?
네가 드디어 손에 잡히는걸? 그 누구도 나의 힘을 흉내조차 낼 수 없을걸?
이게 나의 길이다.
야!
그 누구도 나의 힘을 흉내조차 낼 수 없을걸? 한눈 팔면 끝장이야!
야! 야!
차!
심판자 부대.
봄 트로피! 나 해방되리라. 영광으로 하려고? 나 해방되리라. 잊지 않아요.
라일렉스!
분명 이럴 때 필요한 건? 나 해방되리라. 한눈 팔면 끝장이야.
라일렉스!
잠깐만요. 피하면 반칙. 화력 조절은 나와 어울리지 않아. 나 해방되리라. 잘 가렴. 후회해도 늦었어. 이야!
라일렉스!
샤이닝 드로우!
그럼 너에게 맡길게.
민망해. 나 해방되리라. 예! 봄 트로피!
라일렉스!
분수를 깨우치는 게 어렵나?
난 분명 경고했다. 나 해방되리라. 춤에 소질이 있는걸.
분명 이럴 때 필요한 건?
허점 투성이잖아. 봄 트로피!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.
야!
맞아라. 분명 이럴 때 필요한 건? 망해.
이 내가 쓰러 라일렉스! 모두 자리를 지켜!
없나? 나 해방되리라. 되리라. 샤이닝 드로우! 여기도 그리고 또 여기도. 나 해방되리라. 샤이닝 드로우!
라일렉스!
샤이닝 드로우! 잘 가렴.
귀 기울여라. 최후의 연주가 시작된다.
잠깐만요. 피하면 반칙. 나 해방되리라. 어떠냐?
비트시여.
차! 망해.